네, 안녕하십니까. 팔아유닷컴 정치 쇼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자유한국당 사무처장님을 모시고서, 박희조 사무처장님을 모시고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여러 가지 터졌습니다.
네네.
<laughs> 네.
김정은이가 또 일을 또 냈습니다.
터트리고 써제끼고 그랬습니다. 우리 미국에 계신 분께서 그냥 글을 날려서 <laughs> 여러 사람을 힘들게 하고 있는데 <laughs> 오늘 어떠신지.
네네. 글쎄 지금 우리가 지금 웃고 있지만 참 엄중한 상황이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여느 때보다도 지금 가장 좀 긴장이 고조되는 그런 상황으로 갈 것 같죠?
네네. 맞습니다.
예.
지금 과거에 5차 핵실험까지 있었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좀 전 세계가 지금 굉장히 주목을 하고 있는데 정작 우리 국민들은 조금 좀 평온한 가운데 좀 냉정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서 조금 좀 걱정되는 부분도 사실 좀 있습니다.
예. 음. 음. 네.
근데
네.
예.
지난 정부에도 두 번이나 터뜨렸는데 이번에 한 번 터뜨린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아직 많이 남았겠네요.
그래서 앞으로 좀 핵실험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과거하고 다른 양상을 띠는 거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도 너무 냉정함을 넘어서 좀 무관심에 지금 이르는 부분이 있는데 언론이라든지 이런 데 좀 관심을 좀 갖고 좀 나름대로 좀 생각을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예.
네, 맞습니다. 어찌됐든 오늘 이제 나오셔가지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뭐 문재인 정부의 지지율 관련된 말씀, 그리고 두 가지 더 준비하셨죠?
네, 예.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갑자기 지금 전 세계적인 이슈로 좀 부각된 북핵 이슈가 좀 있었는데 아직 오늘자 발표된 리얼미터에는 이 북핵 변수가 지금 반영이 안 됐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문재인 정부가 좀 출범한 이후에 지지율이 말 그대로 고공행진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이게 YS 정부 출범 이후에 이렇게 높게 오랫동안 지속된 거는 이게 좀 사상 유례를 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음.
예.
좀 특이한 현상이랍니다. 그래서 이 현상이 왜 좀 그렇게 좀 돼 있고 언제까지 이런 현상이 좀 갈 건지에 대한 분석. 그다음에 내년 지방선거에 지금까지는 거의 사실상 양당 체제로 치러졌는데 내년은 아마 다당제로 치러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다당제로 갈 경우에 우리 자유한국당이 득과 실 부분에 있어서 가볍게 한번 분석을 해보고요.
지선까지는 네네. 네.
맨 마지막으로는 최근에 정치자금법 개정으로 후원회 제도가 다시 부활이 11년 만에 됐습니다.
네. 11년 만에.
네네.
네.
정당에 대한 후원이죠.
그렇죠. 예, 정당 후원회 제도가 부활이 됐는데요.
예, 정당에 대한 후원.
이 후원회 제도가 부활이 됨으로 인해서 각 정당의 명암이 어떻게 엇갈릴 건지에 대해서 가볍게 한번 전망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그 문재인 정부 지지율 관련돼 가지고 지금 최근이네요.
네네.
4일날 리얼미터가 발표를 했네요.
네네.
아주 뭐 소폭 하락한 것으로.
네네.
예.
소폭 오차 범위 내에.
<laughs> 17주차 지금, 예, 국정 수행에 관한, 예, 질문이었는데요.
맞습니다. 예, 예. 아주 여론조사 전문가들에 의하면은 아주 특이한 현상이랍니다.
네.
정부 초반에 물론 이제 상당히 높게 이렇게 국정 수행 지지도가 유지가 되는데요. 문재인 정부는 지금 20주차 가까이 지금 이 고공행진을 좀 하고 있는데요. 오늘자 발표된 그 리얼미터를 보면은 한 소폭 한 0.8%포인트가 좀 하락된 걸로 이렇게 좀 발표가 됐습니다.
네.
그 원인에 대해서는 인사검증이 좀 부실한 부분 등 여러 가지 원인을 좀 뽑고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여론조사라는 게 말 그대로 이제 여론을 참고하는 정도 수준이야지 여론조사를 좀 맹신하거나 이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깊게 들어가면은 상당히 과학적일 수 있지만은 말 그대로 여론조사는 참고로 해야 되기 때문에 언론에서 분석한 또 보도된 정도를 그냥 가볍게 그냥 가는 정도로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지금 보면은 전반적으로는 여론조사 기관이나 다른 데서는 원인이 잘 안 나오는 이유 중에서 하나가 이 야당이 좀 대안이 없어서 <laughs> 여당이 잘한다는 거 그걸 떠나서 야당이 너무 잘 못하고 있다.
예, 예. 예, 예. 네, 네.
어떤 새로운 변화되는 사람들의 생각들 뭐 이런 거에 적응을 못하는 그런 혼돈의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여론조사라는 또 그 기법에 있어서
예.
네.
여론조사의 함정과 오류라는 것을 좀 많이 또 지적을 합니다. 학자들 가운데서.
예.
어떤 면이 그런 있죠?
예를 들어서 여론조사를 할 때 응답하시는 분들이 지금 거의 대부분이 우리 보수, 말없는 보수들은 입을 좀 닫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응답을 해주시는 분들의 표심이 적극적으로 더 드러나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의 국정 수행 지지도가 굉장히 높은데 이분들의 말에 따르면 이건 상당히 거품이 좀 껴있다.
아, 네.
그래서 언젠가는 좀 빠지지 않겠느냐.
네, 네.
그 시점에 대해서
아니 대구 부산도 그냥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는데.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고공행진에 대한 그 원인도 많이 궁금해하지만은
<laughs>
예.
또 사실은 이제 이 고공 지지율이 언제까지 갈 거냐, 이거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좀 갖는 것 같습니다. 원인에 대해서는 언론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네.
예.
이 자리에서는 별로 좀 다루는 것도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그럼 언제까지 갈 거냐?
네.
일부에서는 이제 곧 정기국회가 시작됩니다. 정기국회를 하면 아시는 바와 같이 야당이 정부 여당 실정에 대해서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장이 펼쳐집니다.
네.
그거를 언론을 통해서 많이 알려지고, 그래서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은 이번 정기국회를 통해서 문재인 정부의 잘했던 부분 말고 또 좀 실정이나 이런 부분에서 드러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정기국회 때 여론조사가 조금 이제 좀 조정을 받지 않겠느냐, 이렇게 빠르면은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 또 연말쯤에서 이렇게 하지 않겠냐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네. 예. 지금 정기국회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현재 한국당 같은 경우는 보이콧을 해놓은 상태죠.
예. 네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렇게 본다라면 오히려 보이콧이 뭐 좋은 방향으로 갈 것 같지는 않네요. 일단 뭐, 예, 안보나 국방 분야는 뭐 일단 하겠다 하는데, 예, 예,
맞습니다. 저희, 네네. 자유한국당이 지금 국회 보이콧한 상태고요.
예,
방송 장악 저지를 위해서 명분을 갖고 했는데 마침 그 발표 이후에 지금 북핵 문제가 좀 터져서 지금 자유한국당에서는 두 가지, 그러니까 two track으로 좀 원내 전략을 좀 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음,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방송 저지 관련돼서는 적극적으로 그 부당함 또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알리고, 이제 안보 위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관련 상임위는 적극적으로 좀 참여를 해서 보수 정당으로서 대안도 제시하고 문제점에 대해서 이제 좀 지적하는 투 트랙 전략으로 좀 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지금 73%대가 지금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죠?
네네.
예. 그러면 이제 정기국회가 1차적으로 어떤 지지율 조정이 있을 것이고, 그 이후에는 이제 연말 정도 바라보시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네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북핵 문제 지금 말씀하셨으니까 이제 안보 이슈가 약간 어떻게 보면 좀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지금 예를 들어서 자유한국당이 집권을 한 상태에서 이런 북핵 변수가 있었으면은 보수를 좀 결집시키고 중도층에 있는 불안해하는 중도층들을 현 정부 여당을 도와줘야지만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
네.
이런 정서가 반영이 돼서 상당히 그 지지율 높이는 데 좀 도움이 됐겠지만은, 그렇죠.
음, 음. 보수 정권일 경우는 그렇다는 거죠.
지금은 집권을 지금 문재인 정부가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문재인 정부가 이 북핵 문제, 북핵 위기 이 부분을 어떻게 슬그럽게 해결하냐에 따라서 우리 보수층들은 움직이지 않겠지만은 중도에 있는 분들이 그래도 불안했는데 참 잘한다라고 하면은 거기다 지지율에 더 얹히겠지만은 그렇지 않고서는 않으면은 상당히 실망을 해서 또 우리 자유한국당 쪽으로 또 올 수 있다.
네. 음.
그래서 이 북핵 위기가 문재인 정부 초기에 지지율 관리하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 뭐 NSC 개최 이후에 그 브리핑을 보면 굉장히 지금 단호하고 강력한 조치를 취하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발표하면서 다소 조금 중도층이라든가 안보에 대해서 걱정했던 그 층들이 좀 뭐 안도했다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네네. 네네. 예, 예. 네네. 예, 예. 다목적 저는 좀 카드로 보여집니다. 우리 정우영 실장님이 그렇게 얘기한 게 또 스탠스를 그렇게 취할 수밖에 없는 게 선택의 여지가 사실 없습니다.
예.
지금 문재인 정부가 이제 대통령 후보 때 유권자들한테 내세웠던 게 있는데 그 정책을 좀 유지하기에는 지금 이제 거의 막다른 좀 골목에 와 있다.
달빛 정책 이런 거죠?
그렇죠.
예, 햇빛 정책을 계승한 달빛 정책.
그렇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불안해하고 있는 우리 보수뿐만 아니라 중도층 또 대다수 국민들을 안심시키려면은 최소한의 그런 워딩은 좀 필요하지 않나라고 해서 아마 정의용 실장님이 그렇게 얘기를 좀 한 것 같은데요.
아, 워딩이다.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그 말에 앞으로 지속적이고 또 진정성이 있으려면은 말 그대로 대화 위주의 그런 문재인 정부의 정책이 앞으로도 또 다른 위기 때 탈 건지 이런 거는 한번 두고 봐야 되는데, 그래서 국민들이 조금 그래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문재인 정부가
예.
예.
과연 그동안에 문재인 정부 초기에 지금 지속되었던 대북 정책, 대외 정책에 대해서 그대로 갈 건지, 또 과감한 또 변화가 있을 건지, 또 이번 그 북핵 위기 속에서 잘 좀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뭐
그런 속에서 이제 지지율도 결국은 영향을 조정을
조정을 좀 일정 부분 좀 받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그럼.
예, 예.
네.
일단 뭐 다당제 관련돼서 뭐 자유한국당에서는 뭐
네네. 너무 재미없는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laughs>
아니
득이냐 실이냐 이렇게 타이틀을 꼽으셨는데 다당제 솔직히 자유한국당한테는 실 아닙니까?
네네. 단순합니다.
<laughs>
원래 고정 팬들이 있는 사람들은 득이고
아, 좀, 예, 예. 그렇죠. 네네.
예.
이 뭐 이렇게 지지층이 약하면은 뭐
정부, 그러니까 지금 이 현상을 이제 그 예상을 하려면은 지난번 대선 때를 좀 거슬러 올라가면은
예.
예.
어느 정도 좀 내년 지방선거를 좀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문재인 정부 지지율은 거의 고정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확장성도 없다고 했지만은 또 떨어지지 않는 그런 이제 고정된 그 박스권 안에 있었고요.
예.
우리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는 등락을 했지만은 전체적으로 아주 낮은 지지율에서 조금 조금씩 올라갔습니다. 그 올라가는 추세에 반비례해서 안철수 후보는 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 대 우리 홍준표 후보는 중에 좀 제로섬 게임의 그런 그 관계에 있거든요.
예.
꼭 지난번 대선하고 이번 지방선거하고 상황은 같지 않지만은 안철수 후보가 좀 당 대표로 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그 구도가 좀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내년 지방선거에 고정된 우리 정부 여당의 민주당 후보 대 야당이지만은 우리가 좀 보는 또 다른 여당인 국민의당이 제대로 된 후보를 내고 좋은 전략을 내세우면은 결국은 아까 이제 대선에 마찬가지로 자유한국당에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되지 플러스 되진 않겠다라는 것이 이제 저의 생각이고 또 많은 또 전문가들이 좀 예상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다당제에서 그러면 가장 큰 변수는 이제 국민의당이겠네요.
맞습니다.
예.
국민의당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얼마나 좋은 후보를 내세우고 또 좋은 전략을 내세우냐에 따라서 민주당뿐만 아니라 우리 자유한국당의 성적표가 아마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국민의당은 광주 지역, 호남 지역에서의 그 후보들을 얼마나 내서 당선되느냐 마느냐 이게 뭐 거의 존폐 위기에 관련된 상황인 것 같은데.
네네. 그렇죠. 예, 예. 네네.
지금 국민의당이 이제 호남과 비호남으로 이렇게 구분되어져 있고, 특히나 이제 안철수 대표가 다시 이제 당대표를 맡으면서 일단 호남권에 있는 <clears throat> 의원들이 또는 <clears throat> 예비 움직이지 않겠냐.
네네. 네. 네네.
예, 뭐 탈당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 어떻게 보세요?
네네.
한국당 내에서는?
여의도에서는 좀 국민의당의 좀 위상이라는 게 굉장히 좀 불안했습니다.
네.
일전에 그런 큰 또 당내 어려움을 겪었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래서 뭐 일각에서는 그런 상황이 오히려 민주당 내부에서는 뭐 이렇게 나쁜 상황이 아니다.
조작 사건.
그러니까 민주당하고 합당을 해야 된다는 합당파들한테는 그런 합당의 이제 그런 명분으로 삼을 수 있기 때문에
양당 구도로 가는 게 좋다. 예.
음.
그런 얘기도 좀 일부 좀 있었거든요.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도 지금 사표 내느냐 마느냐 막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런 좀 비슷한 성격입니다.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국민당에서 민주당으로 합당하기를 원하는 분들이 있고 그런 에너지가 아직도 있기 때문에 내년 지방선거 때까지는 가봐야겠지만 일전에 우리 저 추미애 당대표가 인위적인 정계 개편 없다.
예. 네.
그런데 이 말의 의미는 적어도 민주당 중심으로 정계 개편은 안 하겠다.
예.
네.
단 국민당 내부에서 이런저런 뭐 이유로 인해서 뭐 개별 입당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있을 수는 있겠다.
네. 음.
그래서
그러면은 득입니까? 독입니까?
우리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laughs> 한국당에서.
네.
예.
어쨌든 간에 국민의당이 민주당과 합쳐서 적어도 좀 깔끔한 그런 좀 대결로 가는 게 저희한테는 조금이나마 좀 양당 구도 아니면 양당 구도에 가깝게 가는 것이 저희한테는 조금 더 유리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봅니다.
예. 양당 구조로 가는 게 좋다. 소수 정당 구도로 가는 게 좋다. 예. 예.
지선은 뭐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렇게
예, 예.
그러면은 우리
간다고 가정을 하고
네.
박희조 처장님한테도 기회가 많이 오시는 겁니까?
총선까지도.
그렇죠. 이게
<laughs>
예.
<laughs> 일단은 저는 이제 그 본선보다는 그 전에 있은 1차 관문이 좀 관건이기 때문에
예. 예.
네.
사실 거기까지 말씀드리면은 제가 좀 너무 좀 오버한다고 <laughs> 생각했습니다.
예.
<laughs> 아직은 더.
예. 그
네.
예.
이야기는 우리 처장님, 안 나오실 때 저희가 따로
네네. 예.
<laughs> 우리끼리 <laughs> 우덜질이.
<laughs> 예, 우리끼리 분석을 해서, 예, 경쟁력이
네네.
예.
있는가, 득인가 실인가 이런 거 한번 <laughs> 얘기해 보고요.
네네. 네네.
근데 지금 이제 총선까지 이제 이 다당 구조가 갈 때 결국은 이제 집권 여당에서도 부담이 될 수 있다.
네네.
왜냐하면 현재도 지금 151석을 과반을 갖고 있는 당이 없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연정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협치 얘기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게 뭐 다당제로 쭉 가는 것이 뭐 집권 여당에게 뭐 계속 좋을 수는 없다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지금 사실 이제 민주당이 과반이 좀 안 됐지 않습니까?
네. 안 되죠.
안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내에서 민주당이나, 아, 죄송합니다.
예.
그 국민의당이나 바른정당을 지렛대를 잘 활용해서 좀 주요 현안들을 잘 좀 풀어나가고 있잖아요.
네. 현재까지는 그렇죠.
그렇죠.
예.
합당을 하면 좋겠지만 합당을 안 하더라도 이런 다당제 속에서 원내 전략을 잘 구사해서 하는 것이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좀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음.
국민의당 합당은 급하게 서두를 이유가 없다. 그래서 정계개편은 임의적으로 하지 않겠다.
음.
이렇게 일전에 추미애 대표가 좀 이렇게 얘기를 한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추미애 대표는 그 호남 지역에서 국민의당이 추천해도 떨어질 거다.
네. 네네.
민주당이 지지율이 높아서 뭐 그런 자신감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아, 자신감이다.
그렇죠.
보는데
그러니까 임의적으로 할 필요가
아까 이제 우리 이제 아까
<laughs>
없다.
초반에 얘기했던 대로 좀
자연스럽게. 예.
예, 알아서 올 텐데. 예.
민주당의 지금 지지율이 워낙 좀 높기 때문에
예.
그렇죠.
굳이 손을 잡지 않고 같이 갈 수도 있다라는 자신감에 발릴 수도 있겠죠, 이게.
그 말 그대로 그냥 국민의당이 고사될 수도 있는 거죠. 진짜 고사.
그렇게 좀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 있는 상황도 많이 도래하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예.
어찌됐든 대한민국 정치에서 이 다당체제라는 게 실질적으로 뭐 물론 형식적으로는 있었지만 이제 처음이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 예,
그렇죠. 과거에도 다당제가 있었죠. 있었는데 이제 그 정부 여당 입장에서는 늘 이렇게 과반을 확보를 좀 해야지만 국정 운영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인위적인 정계 개편을 좀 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90년대 초에 있었던 3당 합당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그렇죠. 예. 3당 합당. 예.
그 3당 합당 한 이후에 나름대로 의미가 있었지만은 저는 이제 정치학자들 입장을 조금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이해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국민 입장에서 반찬을 두 가지가 있는 것보다 네 가지가 있는 게
음.
네.
먹을 게 많지 않습니까? 고르는 재미도 있고 또 각 당끼리 이렇게 또 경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순전히 이제 국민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고
우리나라는 굉장히 다양해서 사람들이. 예.
네.
각 당 여냐 야냐 입장에서 이런 입장에서는 조금 이해관계가 좀 달라질 수가 사실 있습니다.
기존 정치인들은 양당 구조가 좋고, 예.
그렇죠. 이거는 기존 정치인들은 그렇죠.
자기들이 기득권을 유지할 수 있는 소지가 상당히 커지는 거죠. 예.
양당제로 가는 게 당선되는데 훨씬 지금 이제 선거법 체제에서는 좀 유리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정의당 후보들이 가끔 얘기하는 석패율제
네, 네.
음.
또 이런 것들은 사실 이제 득표율만큼 의석수를 가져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양당제는 사실 이제 소선거구제를 이제 기반으로 좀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좀 선호를 합니다.
네.
<laughs>
예, 아유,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네네.
예, 정당 후원회가 이제 후원제도 11년 만에 부활했잖아요.
네네.
예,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렇죠. 이게 정당 후원회를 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정당 또는 정치를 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비용이 들어갑니다.
앞으로 이제 지역 정치 또는 한국 정치에서. 예,
그러니까 공짜인 민주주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 비용을 조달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좀 투명하게 좀 하는 취지에서 과거에 정당 후원회 제도를 했는데 이게 많은 이제 국민들로부터 지탄의 대상이 됐고 또는 좀 과거에 차떼기 같은 우리 당으로서는 참 기억하기 싫은 그런 일도 있었는데요.
네, 그렇죠. 예,
그게 오세훈법에 의해서 이제 폐지가 돼서 이번에 법 개정에 의해서 좀 새롭게 좀 부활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법에 의해서 선거가 없을 때는 연간 최대 50억, 또 올해나 내년 같이 선거가 있을 때는 연간 100억까지 모금을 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법이 좀 개정이 됐습니다.
연간 50억. 정치자금법이죠?
그렇죠. 그 근거 규정은 좀
예.
당으로 모집을 하는 거죠?
그렇죠.
개인이 아니고.
개인이 아니라 이제 당이 모집을 하는
당으로.
네, 정당에.
겁니다. 그래서 단체 또 개인 이렇게 좀 후원을 할 수 있도록 좀 돼 있는데요. 단체는 이번에 아마 법 개정에서 아마 제가 보기에는 빠진 걸로 알고 있거든. 개인만 드는 걸로 돼 있습니다.
네.
개인은 1년에 500만 원까지 낼 수 있도록 하는데요. 문제는 과거에 저희가 이제 여당일 때는 기업이 낼 수 있도록 이렇게 허용이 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부 여당에 더 여당에 이렇게 후원금이 많이 몰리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에 부활된 이 정당 정치자금법에서 이 후원회 제도가 부활하면은 지금 민주당이 지금 아까 말씀드린 지지율이 지금 천정부지를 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 지지율 그대로 반영이 되면은 아마도 정당의 후원금에 있어서도 그런 현상이 그대로 이어지지 않을까.
네.
일반 국민들이 많이 모금을 해줄 거다.
예, 예. 그래서 일전에 홍문표 사무총장이 정당 후원회에 있어서 우리 당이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고 있을 것 같다라고 좀 상당히 좀 우려 섞인 목소리를 좀 낸 적이 있습니다.
네. 아니 뭐 10년간 부자 정당으로 사셨는데 뭐 한 1년 조금 어렵다고.
천막 당사도 지내봤고.
예, 예.
<laughs> 근데 이제 이 후원회 결국 이제 오세훈 전 시장이 이제 법을 개정한 게 부작용이 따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네네. 그렇죠.
그러면 지금 뭐 물론 이런 구조지만 좀 부작용은 없을까요?
이 정당 후원회라는 게 그러니까 그 정당하고 또 이해관계인하고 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많이 민주화가 됐다고 하지만 좀 갑을 관계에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원치 않은 그런 상황에서 후원금을 낸다 그러면은 과거와 같은 그런 구습이라든지 적폐가 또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언론에서 그런 부분이 재현이 되지 않도록 철저한 감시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 어찌됐든 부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정당의 발전과 정치 발전을 위해서 후원제도는 필요하다.
네네, 네.
예, 이번에 또 헌재에서 그렇게 또 판결을 난 게 아니겠습니까?
네네.
예, 이건 조금 더 우리가 긍정적으로, 예.
아까 제가 좀 여론조사 관련돼서 우리 이제 그 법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
예. 네.
네, 네,
잠깐 해야지만 이게 또 문제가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밝혀야 되죠?
예, 모두의 우리 문재인 정부 고공 지지율 행진 어디까지 갈 건지라고 아까 발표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laughs> 예. 예.
요거에 대해서 개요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리얼미터에서 조사를 했고요. 지난달입니다. 8월 28일부터 9월 5일까지 5일 동안 했고 전국 19세 이상 49,604명을 통화해서 2,531명이 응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5.1%의 응답률을 보였고요. 표본은 무선 전화가 10%, 또 무선 ARS가 또 유선 ARS가 20%로 이렇게 구성이 됐습니다. 표본오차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9%포인트로 했고요. 자세한 거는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아주 <laughs> 마지막에 중요한 부분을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아주 읽으시라고 애쓰셨습니다. <laughs> 예.
네네.
예.
예, 오늘 우리 박희조 처장님 많은 말씀 해주셨는데 좀 더 자세하게 해주세요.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이렇게 자유한국당의 입장에서 자유한국당의 소식들을, 활동 사항들을, 의원님들 이런 것들 더 많이 다뤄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예.
왜냐하면은 요즘 궁금하거든요.
네네.
자유한국당 뭐 하는지 대전 시민들이 굉장히 궁금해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하고 이번 주까지는 이제 밥과 국을 좀 주로 이제 우리 시청자들한테 드렸지만은
<laughs> 예. 예.
네.
앞으로는 좀 조미료를 좀 가져와서
예.
예.
좀 맛깔나게 좀 하는 거를 좀 많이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
예. MSG 팍팍 뿌리셔가지고, 예, 맛깔나게.
네네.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는, 대전 시민들은 대전이 잘 되길 바라지 자유한국당이 잘 되고 민주당이 잘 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국민이, 시민이 잘 사는 나라가 잘 사는 도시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